여러분 안녕. <laughs> 제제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누추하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인스타그램에 한번 게시물 올렸었는데 저번 영상에서도 그렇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 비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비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이번에 새로 런칭한 핏티라는 제품이고요. 다들 클리오라는 회사는 아실 거예요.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그 회사에서 새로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제 운동을 맨날 하기도 하고 회원님들을 가까이에서 계속 마주보는 그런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민낯으로 출근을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CC크림이라든지 아니면 가볍다고 하는 비비크림, 파운데이션 이런 거 위주로 조금 찾아서 발랐었는데도 무너짐이 너무 심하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되게 답답하고 두껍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우선 첫 번째로 얇게 발리는 건 물론이고 밀착력 엄청 좋고 무너짐도 거의 없어요. 수에프르프 타입의 비비크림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운동을 하고 나서도 거의 그대로의 모습으로 무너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베이스 단계까지 마친 상태이고요. 선크림 먼저 발라줄게요. 저는 사실 23호에 조금 더 가깝긴 한데 저는 화사하게 얼굴에 바르는 걸 좋아해서 21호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이 제품의 경우에는 1호랑 2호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1호는 약간 화사한 21호라고 보시면 되고 2호는 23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21호, 23호 보다시피 되게 자연스럽게 컬러감이 잘 나왔어요. 노란기는 거의 없고 약간의 핑크빛이 도는 되게 자연스럽고 화사한 느낌. 발랐을 때 제형은 이렇고요. 마무리감도 굉장히 뽀송뽀송하게 모공 끼임도 거의 없어요. 제가 아무래도 피부가 그렇게 밝지 않다 보니까 21호를 발랐을 때는 약간 둥둥 떠 보인다든지 아니면 너무 핑크빛이 많이 돈다든지 하는 제품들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좀 화사하고 밝고 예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저는 스펀지로 펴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스펀지로 펴발라줄게요. 아무래도 제품이 약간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감이 되기 때문에 저는 물먹인 스펀지로 발라주겠습니다. 제품은 딱 요만큼.
요만큼만 사용할게요. 제품이 밀착력이 좋고 굉장히 얇게 발리다 보니까 이렇게 소량으로도 전체 커버가 가능한 게 되게 좋고 신기하더라고요. 처음에 이렇게 바르려고 딱 얹었을 때는 이거 조금 건조하겠는데 싶었는데 아유, 웬걸. 엄청 약간 파우더리하긴 하지만 속은 오히려 조금 촉촉한 느낌? 얼굴에 바르고 나서는 약간 은은한 광이 이렇게 돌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커버력이 진짜 장난 없더라고요. 소량으로 이렇게 얇게 덮어도 컨실러를 따로 사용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진짜 가장 중요한 거는 무너짐이 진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밀착력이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땀을 흘리거나 아니면 장시간 이제 제가 수정 화장을 하지 않더라도 거의 처음 상태 그대로 약간 픽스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sweat proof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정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제 인생 파운데이션이 에스티로더의 더블 웨어 파운데이션인데 약간 텍스처감이나 마무리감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발랐을 때는 뽀송하게 마무리되지만 시간이 지나고 무너지면서 광이 은은하게 막 몽글몽글하게 광이 막 피어오르는 되게 예쁘게 무너지는? 뭔지 아시죠? <laughs> 근데 어쩌면 건성이 심하신 분들은 약간의 건조함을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베이스 단계에서 조금 더 보습 관리 철저히 하시고 그 다음에 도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건성이긴 한데 저는 나쁘지 않거든요. 여러분 어떤가요? 딱 봐도 엄청 얇게 발렸는데 커버력도 되게 좋은 느낌이지 않나요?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윤광이 막 도는. 어쨌든 좋아요. 그냥 좋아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았던 점은 이거는 조금 TMI이긴 한데 이놈의 TMI. 제가 동물 엄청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거는 정말로 추천을 꼭 해드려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은 계기가 요 비비가 비건 비비라고 해요. 근데 비건 비비가 뭐냐 하면 이제 비건이라는 게 채식주의자의 하나의 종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화장품 앞에 비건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동물 실험하지 않고 동물성 제품 사용하지 않는 식물성 제품으로만 만든 되게 깨끗한 제품, 클린한 제품, 그런 거를 비건 화장품이라고 불러요. 근데 지금 요 핏티 비비 같은 경우는 비건 비비로서 되게 깨끗하고 좋은 성분만 넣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핏티 이 비비크림이 프랑스의 이브라는 기관에서 인증서를 받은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그쪽 기관에서 인증서를 발급해주기까지 굉장히 까다로운 절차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 절차를 다 걸쳐서 인증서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 없이 이렇게 보여드리지 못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이제 아무리 sweat proof라고 하더라도 내 몸에서 땀이 나오고 막 노폐물이 배출되는데 그 위에 비비가 발려져 있고 그러면은 찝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클린하고 저자극 상품이라고 하니까 믿음이 가더라고요. 제가 땀을 아무리 흘리고 아무리 운동을 해도. 어쨌든 말이 또 많아졌네. 저는 빨리 입술이랑 눈썹만 빨리빨리 후딱 바르고 센터를 나가야겠어요. 오늘은 센터 나가가지고 하체 운동하는 날이라서 땀을 억수로 많이 흘릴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땀을 흘리고 난 뒤에도 피부 표현이 어떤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 썼네요. 저의 출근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저는 빨리 센터에 가서 하체 운동을 하고 수업을 한두 개 정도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게요. 오늘은 제가 밖에 있는 시간이 조금 길다 보니까 집에 돌아와서도 제 피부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헬스장에서 봐요. 안녕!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 장난 없는 것 같아.
여러분 지금 센터 나왔고 안에 회원님분들이 좀 많이 계셔가지고 나와서 찍고 있는데 하체 운동 엄청 열심히 하고 유산소 아까 탄 거 1시간 해주고 피부 상태입니다. 거의 그대로예요. 제가 이래서 솔직히 어떤 화장품이 하체 운동을 하고 유산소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이게 살아있겠어요. 진짜 대박. 여러분 이거 진짜 그냥 대박. <laughs> 저는 이 상태로 조금 더 밖에 있어야 돼가지고 이따가 집에 가서 지속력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집에서 봐요. 여러분 이제 저는 퇴근할 거고 지금 시간은 6시예요. 벌써 밤이 저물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좀 바빠서 수정 화장을 한 번도 못했는데 보시면 피부 상태는 이렇습니다. 오늘 운동도 계속 해주고 밖에도 왔다 갔다 막 더운 데 있다가 추운 데 나갔다가 더운 데 있다가 추운 데 나갔다가 했는데도 진짜 들뜸없이 아직도 착 붙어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할인이 많이 된 가격으로 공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 제 공구 날이 시작되는 날일 텐데 12일 6시부터 16일 2시까지 딱 5일 동안만 제가 30%의 가격으로 무료 배송까지 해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30%의 무료 배송이면은 많은 할인율로 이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한해서 공구 기간 동안 저를 통해 구매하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저희처럼 이렇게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물병 조그만한 거 제가 커스텀한 제 이름이 박혀있는 <laughs> 그런 물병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번 기회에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량이 한정 수량으로 판매가 되는 거라서 만약에 5일 이전에 판매가 완료가 되면은 조기 매진으로 이제 닫힐 수도 있어요, 공구가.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저처럼 운동 많이 하시는데 이제 민낯으로 가기 조금 힘드신 분들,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나 정말 좋은 성분에 유지력 좋은 그런 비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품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저도 참 화장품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정착한 아이템이 하나도 없는데 이번에 정말 너무 오랜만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하고 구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럼 저는 이제 빨리 퇴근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